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저도 어제 둘째 딸이 골프 머리 올리는 날이어서 진땀을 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더욱 행복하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어제 골프 치는 가운데 감사의 코멘트가 의외로 많았었습니다. 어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좋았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원준과 드림 인사이트의 20%가 넘는 급등, 또 수익을 확정 지은 분들도 있었습니다. 축하를 드립니다. 수강생분들과 가입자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의 코멘트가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수익은 언제나 옳다. 더불어서 그렇게 수익을 내는 것은 온전히 여러분들의 실력과 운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포트폴리오에 꼭 담아야 할 섹터와 종목, 바로 전쟁 테마주, 즉 방산 테마주 중에 추세와 실적이 좋은 5개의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쟁 리스크가 커지는 가운데 지금부터는 포트폴리오에 20%가량 정도는 담아야 하지 않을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로 방산 섹터 중에 가장 유망하고 지금 당장 힘센 종목을 골라보았는데요. 여러분들 공부 삼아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포트폴리오 20% 방산주는 어떨까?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파이버 프로입니다. 뭐라고요? 파이버 프로. 지난번 뉴스 파이버 프로 세계 최초 꿈의 장비 양자컴 핵심 기술 주도 독보적인 광자 기술 보유 부각 주가 강세를 보였다. 이 종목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방산 국산화와 수출이 만나는 지점 허성규 애널 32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이 무려 66.6%. 그냥 세력이 땡기면 갈 것 같습니다. 동사는 광계측 기기, 광섬유 관성 센서 및 관성 측정 장치, 광부품 자동 제조 장비, 분포형 온도 센서 등의 주요 제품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2008년 이래 국내 방산업체들의 관성 센서 분야 제1 협력 파트너로서 광섬유, 관성 센서를 공급해왔고, 이러한 협력 관계 지속으로 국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유하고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빛이 특정 방향으로만 진동하며 나아가는 성질인 편광을 제어하는 기술을 핵심 기술로 보유했습니다.
최근 우주, 방산시장 수요 증가에 따라 광섬유, 관성 센서 및 광계측기기의 수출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국내 연구소와 민간 업체의 동사의 광섬유, 관성 센서 제품을 공급 중에 있고 검증된 기술과 제품을 바탕으로 해외 시장을 적극 개척 중이며 이미 해외 센서 시장에도 성공적으로 진입해서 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추세, 실적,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파이버 프로. 포트폴리오 20% 방산주는 어떨까? 오늘 저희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한일단조입니다. 뭐라고요? 한일단조. 얼마 전 뉴스, 중동 확전 긴장감에 한일단조 등 방산주 강세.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계속 지켜보고 싶네요. 윤철한 애널. 올 6월 달에 이 종목 처음으로 나온 리포트입니다. 3,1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4.8%. 동사는 단조 회사로 자동차 동력 전달 장치, 산업장비 부품 공급, 그리고 방산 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첨단 정밀 자동차 부품인 엑셀 샤프트 등을 국내외에 공급하고 있고, 또한 방위 산업 분야의 유도탄 탄체, 탄두 및 중장비 부품, 조선, 항공산업 부품 등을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자동차와 방산업체는 물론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동차 부품 및 완성차 제조업체를 거래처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선두 기술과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회사의 모든 핵심 역량을 발휘하여 방위산업 분야에서 인정받는 단조 부품 공급자가 되고자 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이전부터 추진해오던 생산성 향상과 스마트 공정관리를 통해 주력 사업의 역량 강화 및 생산 안정화를 기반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도록 노력 중에 있습니다. 역시 추세, 실적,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한일단조. 포트폴리오 20% 방산주는 어떨까? 오늘 저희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i3 시스템입니다. 뭐라고요? i3 시스템. 지난번 뉴스 i3 시스템 180억 원 규모 신규 시설 투자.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수급도 좋습니다. 보면 볼수록 매력적 백준기 애널, 견조한 실적 기대되는 하반기 곽민정 애널. 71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9.6% 품절주입니다. 그냥 땡기면 갈 것 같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인식 불가능 영역인 엑스레이 대역에서부터 적외선 대역까지의 다양한 전자기파 에너지 정보를 가시정보로 전환시켜주는 영상 센서 및 관련 제품을 개발 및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국내 유일의 좋습니다. 군수용 적외선 영상 센서 개발 및 양산 공급 가능한 업체로서 군의 전력화 수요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군 전투력 향상을 위한 적외선 영상 센서의 첨단화 개발과 안정적인 조기 양산 체계 구축을 위한 공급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K전차 사업의 본격화와 기존 주력 사업인 현궁 및 양산 종료 사업의 정비 물량 증가 등으로 매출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독자적인 수출 증대 노력과 더불어 진행되고 있는 국내 무기체계 업체들의 해외 수출 성사를 통해 동사의 매출도 보다 확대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i3 시스템은 적외선 영상 센서, 엑스레이 영상 센서 등 비가시광 영역의 종합 영상 센서 회사가 되기 위한 노력을 진행하면 물론 제품이 적용되는 국방, 우주, 의료 분야에 머무르지 않고 4차 산업 분야로 확대하기 위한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시 추세, 실적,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i3 시스템. 포트폴리오 20% 방산주는 어떨까? 오늘 저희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휴니드입니다. 뭐라고요? 휴니드. 얼마 전 뉴스, 휴니드 전장 통신장비 수출 추진, 국방기술연구원과 공동개발 협약, 최근 외국인의 수급도 좋습니다. 1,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0.6%. 동사는 전술 통신사업 및 전술 시스템 사업으로 구성된 방산사업과 글로벌 기업들과의 전략적 제휴를 통한 해외 수출 및 절충 교역 등의 사업을 영위하는 해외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방산사업은 전술 통신용 무전기, 특수장비, 지휘 통제 체계, 무기 체계 등의 구축을 위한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산사업에서는 장기적 전망에 따른 연구개발 사업에 역량을 집중하고 정부 정책 및 국방 예산, 시장 수요에 따른 군수품 수주 및 적정 가격을 통한 매출 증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 사업 부문은 항공, 방산시장을 중심으로 지속적인 성장 중에 있습니다. 2024년 8월 2일 보잉과 209억 원 규모의 K152X 항공전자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역시 추세, 실적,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휴니드. 포트폴리오 20% 방산주는 어떨까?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STX 엔진입니다. 뭐라고요? STX 엔진. 지난번 뉴스 STX 엔진 K9 자주포 국산 엔진 첫 양산 기념식 1호기 출고, 최근 기관의 소소한 수급도 좋아 보입니다. 국산 엔진 이집트향 등 수출 확대로 실적 개선 가속화, 이성한 애널, 방산 엔진의 우두머리 위경재 애널, 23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이 무려 70%, 세력이 땡기면 갈 것 같습니다. 동사는 민수사업, 특수사업, 전자통신사업의 3개 사업 부문으로 구분되고 각각의 사업 부문은 선박용 엔진과 산업용 발전기 엔진 전차, 자주포 등의 엔진, 전파 탐지 장비, 군 위성 통신, 전투체계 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처로는 방위사업청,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화오션 등이 있습니다. 특수사업과 민수사업 부문의 성장이 매출 증가에 크게 기여했는데요. 또한 주요 매출처로부터 안정적인 주문을 통해 매출 성장 달성했습니다.
동사의 메인 제품은 K9 자주포와 K10 탄약 보급 장갑차에 탑재되는 MT881 엔진입니다. 그 외에도 K1 계열 전차, K2 전차, K55 자주포, K56 탄약 운반 장갑차 등 엔진을 제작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역시 추세, 실적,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STX 엔진. 여러분, 오늘 포트폴리오 20% 방산주는 어떨까? 주식 Top 5 어떻게 보셨습니까? 중동전쟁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늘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존재하는 곳에 언제나 전쟁은 터질 수 있다. 이때 방산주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사전에 실적과 재무상태, 추세가 좋은 종목을 조금씩 담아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주국방은 정말 정말 중요하다. 오늘의 종목들도 여러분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오늘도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모두 홈런을 응원합니다. 파이팅!